무서워. 아, 나 뚝배기.
도망가 도망가.
아, 나 뚝배기야.
방금 건우가 으악 울려줘.
아, 내가 막 나 막 겁나, 아, 나 쏜다, 나 쏜다. 우우우. 오?
진다고?
나 쏴! 존나 쏴. 띠부래?
아, 여긴 안 어어.
아까 나 쐈던 애 같은데?
우리 아까 있던 집으로 다시 돌아가야 된다.
왜?
가야지.
왜?
뭘 왜야? 자리 좋으니까.
<laughs> 뭐야?
어!
아니야. 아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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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, 제발, 제발. 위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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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 돌.
아, 나 계속 쏴. 아, 계속 쏴.
아니야, 나 제발, 제발.
영상이야. 아, 조졌다. 야, 계속 쏴.
아, 제발.
<laughs>
야, 제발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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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나무에, 내 나무에, 내 나무에.
한라이펜.
구석하다, 구석보다.
아, 내 바로 뒤에서 나 쏜다고.
아, 얘 발미한다, 발미한다.
아, 나도 가고 싶은데 못 가.
<laughs> 아, 얘 죽여줘. 아, 나 죽잖아.
개웃겨.
<laughs>
<laughs>